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대원전선 종목에 대해서 함께 분석해 볼 거고요. 대원전선이 이십 포인트 넘게 강세 흐름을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주가가 옆으로 가는 횡보세가 좀 이어졌죠. 이평선 수렴 이후에 양봉형 캔들이 나오면서 수급마저 동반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수급 같은 경우에는 거진 사천사백억 정도가 장중에 들어오고 있고요. 현재 촬영 시간은 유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 이십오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수요일인데요. 한 주의 중간 수요일, 이제 내일은 목금. 자, 이제 이번 주도 끝나고 어, 이제 칠월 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칠월 달 같은 경우에 우리가 좀 확실하게 준비해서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도록 관련 소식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대원전선은 영상을 여러 번 찍어 드렸던 종목입니다. 여러 번 영상을 올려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영상 지금 클릭하셨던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선 오늘 상승을 좀 견인했던 긍정적인 호재가 나왔습니다. 미국 수출 기대감에 대원전선이 이십 포인트 넘게 급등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초고압 변압기 수주 기대감에 대원전선이 상승하는 흐름을 이어받고 있고요. 자, 전선하면 또 날씨가 또 있죠. 장마 전선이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제주도부터 비가 내릴 예정이라고 하는데 지금 굉장히 덥습니다. 이 더위를 한풀 꺾여줄지 조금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기대가 되는 거는 이 대원전선이 미국 수출 기대감으로 급등하고 있어요. 최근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위한 데이터 센터, 전력망 구축을 위한 전력 수요가 전선 수요로 이어지고 있는 만큼 미국 수출로 인해 국내 전선주의 수혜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어, 변압기 관련해가지고 지금 전선, 전력 관련주들이 압도적으로 지금 수혜를 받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월 달에서 멈출 게 아니라 칠월 달에도 충분히 좀 기대해 볼 만합니다. 어, 비슷한 예로 이제 여름이면 에어컨 많이 켜고 이 전력 소비가 또 많이 늘죠. 이 전기 관련 테마주들이 다시 한 번 더, 어, 수급이 올라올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당연히 이제 실적 모멘텀까지 반영될 수 있기 때문에 대원전선은 지금 구간 매수하셨다면 보유가 맞아요. 그리고 이 전고점 돌파가 좀 중요한데, 우선 전고점 돌파 같은 경우에는 바닥 라인을 잡아내고 완만하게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거래량을 동반해줬습니다. 적지 않은 거래량을 만들어내주면서 주가를 끌어올렸고 주가가 냉정하게 밀렸죠. 밀릴 때도 물론 수급은 들어왔어요. 중간중간 수급은 들어왔고 오늘도 또 들어왔는데 상대적으로 지금 수급이 어때요, 여러분들? 동일하진 않죠. 앞전에 막대하게 들어온 이 수급이 아직까지 보유 중에 있다. 만약에 세력들이 이 물량을 다 털고 나간 거라면 음봉형 캔들 좀 길게 나오면서 이렇게 깨고 내려와야 돼요. 이러한 모습이 나오지 말아야 되고 이렇게 바뀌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러한 모습이 안 나왔죠.
어떻게든 삼천오백 원 선을 지켜줬고 결국 사천오백 원, 사천삼백 원대까지 회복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사천오백 원에서 지지 안착 받고 오천 원 라인 터치하면은 전고점 돌파는 그냥 올라와요. 그냥. 자, 왜냐면 주봉상 모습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고점 한번 찍어주고 주가 크게 밀렸죠. 그리고 신고점 만들어줬습니다. 지금 매물대가 지금 사천오백 원에 있거든요. 이 사천오백 원 선을 녹여주면은 오천 원까지는 지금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그냥 돌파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좀 이해가 됐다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대원전선은 영상 여러 번 찍어드릴 뿐만 아니라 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과 추가적인 정보들을 문자로 같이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긴급 대응 전략, 저 위에 보신 번호로 확인해 주시면 되고, 어차피 개인 번호로 문자 발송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일체 뭐 가입비나 비용 발생하는 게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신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종목명 딱 기재해서 뭐 대응 또는 대원전선 이렇게 문자 주시면 영상 보신 걸로 알고 관련 정보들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하루에 한 개씩 급등 유력한 무료 단타 종목도 확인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구간에서 보유하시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한데요. 우선 급등하는 종목들은 바닥 구간에서 흔적을 남깁니다. 이 세력 매집이라고 하죠. 자, 이 세력들이 매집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종목들의 이 공통 분모가 있습니다. 이 공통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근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다섯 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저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팔십구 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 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티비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사월 이십사일 황금주 분석티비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사월 이십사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사월 이십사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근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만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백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와이씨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사백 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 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여섯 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세 개 다 클릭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십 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백 퍼센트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십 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한 분 한 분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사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